오늘은 고린도후서 이 장 십이 절에서 십삼 절의 말씀으로 열린 기회와 하나님의 마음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말씀을 봉독하겠습니다. 내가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려고 드로아에 갔을 때 주님께서 내게 거기에서 일할 수 있는 길을 열어주셨습니다. 그러나 나는 내 형제 디도를 만나지 못하여 마음이 편하지 않아서 그들과 작별하고 마케도니아로 갔습니다. 아멘. 혹시 중요한 연락을 애타게 기다려본 적 있으신가요? 합격자 발표나 아니면 사랑하는 사람에게서 오는 중요한 메시지 같은 거 말입니다. 아마 다른 어떤 일도 손에 잡히지 않고 핸드폰만 계속 쳐다보게 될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나눌 말씀 속에 사도 바울이 딱 그런 심정이었습니다. 그런데 그의 상황은 조금 더 복잡합니다. 한쪽에서는 엄청난 기회의 문이 활짝 열렸는데 다른 한쪽에서는 애타게 기다리던 소식이 오지 않아 마음이 너무나 불편했던 것입니다. 오늘 본문 고린도후서 이 장 십이 절과 십삼 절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의 일하심 속에 있는 두 가지 중요한 원리, 하나님께서 주시는 기회와 또 하나님의 마음에 대해서 배우고 우리의 삶에 어떻게 적용할 수 있을지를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먼저 십이 절을 보면은 내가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려고 드로아에 갔을 때 주님께서 내게 거기에서 일할 수 있는 길을 열어주셨습니다. 라고 합니다. 바울은 지금 드로아라는 도시에 와 있습니다. 그런데 놀라운 일이 벌어졌습니다. 복음의 문이 활짝 열린 것입니다. 사람들이 말씀을 들을 준비가 되어 있었고 교회가 세워질 절호의 기회가 왔습니다. 사역에 대박이 터진 거죠. 여기서 우리가 주목할 점은 이것이 바울의 두 번째 드로아 방문이라는 점입니다. 사실 바울은 이전에 일 차 전도여행 때도 드로아에 왔었지만 그때는 성령께서 아시아에서 말씀을 전하지 못하게 막으셨습니다. 한마디로 일 차 방문 때는 문이 굳게 닫혀 있었던 것입니다. 하지만 지금은 어떻습니까? 주님께서 직접 길을 활짝 열어주셨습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는 사랑하는 가족이나 친구, 직장 동료에게 복음을 전하고 싶어서 애를 씁니다. 교회 한번 가보자. 예수님 믿으면 좋다. 이렇게 말하지만 돌아오는 건 차가운 반응뿐일 때가 많습니다. 마치 굳게 닫힌 문 앞에서 혼자 애쓰는 것처럼 답답하고 낙심될 때가 있습니다. 하지만 오늘 말씀은 우리에게 포기하지 말라고 격려합니다. 바울의 드로아처럼 반드시 주님의 때가 있습니다. 지금은 문이 닫힌 것처럼 보여도 하나님께서 일하고 계시며 가장 완벽한 때에 그 문을 여실 것입니다. 개인뿐만 아니라 사회에 대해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오늘날 많은 사람들이 교회에 대해 비판적이고 냉소적인 시선을 보냅니다. 마치 복음이 들어갈 틈이 없어 보입니다. 그러나 세상이 더 어두워질수록 사람들은 역설적으로 진정한 빛과 소망을 더 갈망하게 될 것입니다. 교회가 얼마나 소중한지 깨닫게 될 드로아의 때가 반드시 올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포기하지 않고 그때를 위해 기도하며 기다려야 하겠습니다. 그런데 이어지는 십삼 절에서 우리는 이해하기 힘든 바울의 선택을 보게 됩니다. 십삼 절에 그러나 나는 내 형제 디도를 만나지 못하여 마음이 편하지 않아서 그들과 작별하고 마케도니아로 갔습니다. 라고 합니다. 활짝 열린 기회의 문, 그것을 눈앞에 두고 바울은 그 자리를 떠났습니다. 왜일까요? 디도를 만나지 못해서 마음이 불편해서였습니다. 당시 바울은 고린도 교회에 아주 심각한 문제가 생겨서 눈물의 편지라는 아주 강한 권면의 편지를 디도 편에 보냈습니다. 그리고 그 결과를 듣기 위해서 디도를 드로아에서 만나기로 약속했습니다. 바울의 마음은 온통 고린도 교회 성도들에게 가 있었습니다. 그들이 내 편지를 받고 상처받진 않았을까? 회개하고 돌아섰을까? 교회는 평안해졌을까? 이런 여러 가지 걱정 때문에 드로아에서 열린 복음의 문이 바울의 눈에 들어오지 않았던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마음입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잃어버린 한 마리 양을 찾는 목자의 비유와 같습니다. 아흔아홉 마리의 양을 들에 두고 길 잃은 한 마리의 양을 찾아 나서는 것이 바로 목자의 마음입니다. 바울은 지금 새로운 아흔아홉 명의 전도 대상자를 얻는 것보다 이미 그의 마음속에 있는 사랑하는 양, 고린도 교회를 되찾는 것을 더 중요하게 생각했습니다. 이것은 우리에게 굉장히 중요한 질문을 던집니다. 우리는 새로운 기회, 더 큰 사역, 더 넓은 영향력이라는 열린 문을 향해 달려가느라 혹시 하나님이 이미 우리 곁에 두신 한 영혼을 잊고 있지는 않습니까? 새로운 프로젝트를 성공시키는 것도 중요하지만 혹시 그 과정에서 힘들어하는 동료의 아픔을 외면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더 많은 사람에게 인정받으려는 열심 때문에 정작 내 도움이 가장 필요한 가족의 마음을 돌보지 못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교회에서 새로운 사역을 구상하는 것도 귀하지만 지금 내 옆자리에서 말없이 힘들어하는 성도 한 사람에게 따뜻한 말 한마디 건네는 것을 놓치고 있지는 않습니까? 바울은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진정한 사역의 핵심은 프로그램이나 성공이 아니라 사랑이라는 것을 보여줍니다. 오늘 우리는 바울의 여정을 통해 두 가지를 배웠습니다. 첫째, 닫힌 문 앞에서 낙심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가장 완벽한 때에 하나님의 타이밍으로 문을 열어 주실 것입니다. 그러므로 포기하지 말고 기도하며 기다려야 하겠습니다. 두 번째로, 동시에 열린 문 앞에서 흥분하기 전에 내 주위를 돌아봐야 합니다. 혹시 하나님께서 내 마음을 불편하게 하시는 돌아봐야 할 한 영혼은 없는지 돌아봐야 됩니다. 새로운 기회를 잡기 전에 깨어진 관계를 회복하고 사랑을 실천하는 것이 먼저일 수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마음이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삶이 하나님의 타이밍을 신뢰하며 끈기 있게 기-, 기다리는 동시에 하나님의 마음으로 내 곁에 한 사람을 뜨겁게 사랑하는 삶이 되기를 원합니다. 그리하여 하나님이 열어주신 기회의 문과 우리의 따뜻한 사랑이 만날 때 하나님의 나라는 우리를 통해 가장 아름답게 확장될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는 때로 성공과 성취를 위해 나아가다가 정말 귀한 한 영혼 돌아보는 것을 소홀히 여길 때가 있습니다. 주님께서 한 영혼을 구하기 위해 엄청난 희생을 치르시며 애쓰셨다는 것을 다시 한번 깨닫고 그 사랑의 마음을 갖게 도와주시옵소서. 또한 주님의 일에는 주님의 때가 있다는 소망도 잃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